20세기 80년대 말 황훙파, 황훙진, 황훙밍, 황훙번은 아버지 황잉상이 창장현 건설위원회 조장 공직 신분을 바탕으로 무지막지한 태도를 보이며 패권을 다투었고 황씨 가문은 창장에서 악명을 떨쳤습니다. 1990년 황훙밍은 다른 사람들을 규합하여 고의적인 상해 행위를 저질러 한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중상을 입었으나 아버지의 활약으로 사법기관에 의해 처리되지도 않았습니다. 수백만 원의 고급술을 마시고 고급차가 주차장에 가득 주차되어 있고 엄청난 유물과 총기, 명칼, 명품 시계, 수백 개의 부동산, 대량의 은행 카드와 통장이 있습니다. 재산가치 총액은 4천억을 훨씬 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이난 조직폭력배의 두목 황훙파의 사치스러운 생활입니다. 2019년 1월 6일 하이난 경찰은 1200여 명의 경찰력과 300여 대의 차량을 동원하여 하이난에서 가장 큰 폭력 범죄 조직을 소탕 및 두목 황훙파를 체포했습니다. 황훙파 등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돈을 벌었는데 이는 하이난성 전체에서 벌어들인 돈이 아니라 크지도 않은 창장현에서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곳에서 30여 년 동안 횡포를 부렸고 황훙파는 현지인들에게 토황제라고 불리는데 얼마나 미친 인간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황훙파는 1972년 10월 3일 출생입니다. 현지 주민들의 입에서 황훙파는 마을을 휩쓸고 다니는 강력한 인물로 그의 행동은 마치 지방 통치자 같았습니다. 당시 그의 아버지는 장강시 건설위원회 조장이었습니다. 관리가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거지만 특히 작은 현성에서는 그 역시 권력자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뒤에 관리인 아버지가 몇 명의 형제들을 지지해 주었기에 어릴 때부터 이 집 자식들은 기본이 뭔지를 모르고 자랍니다. 80년대 말까지 황씨 형제들의 악명은 이미 전 하이난에 널리 퍼졌습니다. 1990년 황훙파의 넷째 형인 황훙밍은 한 무리의 사람들을 데리고 평정에 나섰다가 한 명을 죽이고 한 명을 중상자로 때렸습니다. 살인은 사형인데 아버지가 여기저기 돈 질르면서 다닌 결과 처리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더러운 세상입니다. 이 사건 이후로 황씨 형제들은 더욱 오만하고 제멋대로 행동하게 되었고 그들의 악명을 언급하면 전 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1991년 황씨 형제는 양쯔강에서 도박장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도박장을 운영하는 곳은 여러 군데였고 세력도 커서 황씨네 비빌 언덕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1995년까지 계속 유지되었고 자신의 카지노 사업이 경쟁자들에게 밀려 점점 더 쇠퇴하는 것을 보면서 형제들은 분노했습니다. 만약 더 이상 제지하지 않는다면 창장 지역에서는 자신의 피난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형제들의 상의 끝에 상대 조직을 해치우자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황훙파는 부하들을 조직하여 전쟁을 벌인 결과 상대 조직을 초토화시켰습니다. 1996년부터 1997년까지 황씨 형제는 동일한 폭력수단으로 다른 몇몇 지하 도박장을 모두 쫓아냈습니다. 이때부터 황씨 형제는 창장 전역의 지하 도박장을 독점했습니다. 그 후 황씨 형제의 지하 도박장이 창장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고 수수료만 해도 매년 2억 원에 달했습니다. 카지노를 운영하는 동시에 그들은 고리대금업도 운영하며 이 기간 동안 전면에 나서는 사람들은 보통 황웅파입니다. 가정 배경이 좋은 데다 불법 수익으로 돈을 많이 벌자 대대적으로 폭력배 조직 인원을 늘리기 시작합니다. 당시 그에게 의지하기만 해도 기꺼이 돈을 쓰고 높은 급여와 높은 대우를 받으며 사회보험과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핵심 멤버들에게는 더욱 호탕했는데 1억 원 이상의 차를 선물한 목적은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함인데, 즉 그를 따르기만 하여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황홍파를 바라보면서 연쇄 반응을 가져와 몇 년도 안 돼서 이 지역의 날라리들이 모두 그의 밑에 들어오려고 줄을 섰고 그 세력도 점점 커져 사람들은 홍파빵이라고 불렸습니다. 빵은 중국에서 하나의 큰 폭력 조직을 상대해서 쓰는 용어입니다. 홍파빵이 점점 커지면서 타 조직과의 격차가 크게 벌어졌고 폭력 조직 중 독과점 수준까지 이르렀습니다. 세력이 확대됨에 따라 황씨 형제는 카지노와 고리대금업 같은 작은 돈에 만족하지 않게 되었고 사업은 점차 거실, 무도장, 호텔, 광물, 시멘트 운송 등 업종으로 확장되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에는 모두 개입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 수단의 악랄함과 방법의 잔인함은 정말 끔찍하며 이미 인간성을 소멸시키는 첫 번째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당시 창장에서 수산물 사업을 하던 리단화는 황웅파에 의해 집안이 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부는 80년대 초부터 수산물 사업을 시작했고 경영수단이 좋아서 불과 몇 년 만에 사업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창장에서 민물고기 도매를 하던 한 사장이 그들을 찾아와 자신의 사업을 이어받기를 원했습니다. 부부는 한번 조사한 후 수익이 괜찮다고 생각하여 직접 인수했습니다. 두 사람은 경영도 잘하고 처신면에서도 매우 좋기에 사업도 점점 더 번창하고 있습니다. 90년대 말까지 그들의 한 달 수입은 이미 160만 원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당시 베이징의 집값이 40만 원도 되지 않았는데 그들의 수입은 절대적으로 고소득이었습니다. 일의 전환점은 2000년에 발생했습니다. 그해 9월 1일 저녁 몇몇 남자들이 갑자기 그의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리더인 원아이는 다짜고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민물고기 사업을 그들에게 맡기라고 했고 특히 자신이 황홍파의 동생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당시 창장에서는 황홍파가 유명한 흑사회 두목이라는 것을 다 아는 사실이지만 아무리 흑사회라도 직접 찾아가서 빼앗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게다가 그들 부부는 10여 년 동안 수산물 쪽에서만 일했고 현재 하고 있는 일을 그들에게 넘겨주면 이 가정은 무엇을 먹고 살라는 걸까요? 때문에 부부는 절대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원아이는 이를 보고 직접 그의 아들을 언급하며 사업을 넘기지 않으면 아들을 죽이겠다고 했습니다. 부부는 정부와 공안국이 있기에 너희들이 아무리 조폭이어도 함부로 할 수 없다고 생각했고 그냥 자신을 겁주는 것이라 생각하고 끝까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 한 달 동안 원아이는 두 번이나 사람을 데리고 와서 협박하였지만 아무리 겁을 줘도 부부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법보다 더 컸을까요? 하지만 부부는 너무 쉽게 생각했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잔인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2000년 9월 26일 저녁, 하루 종일 바빴던 부부가 밖에서 차를 마시던 중 남편의 호출기에 갑자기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다쳤습니다. 부부는 아들이 단지 부딪혔다고 생각했지만 6번 찔려 피투성이가 된 아들을 본 후 엄청 놀랐습니다. 아들은 부모님을 만나자마자 어머니의 손을 잡고 민물고기 장사를 그만두라고 간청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알고 보니 리단화 부부가 시장을 양보하는 것에 계속 동의하지 않자 황홍파는 원아이에게 본때를 보여주라고 지시했습니다. 9월 26일 오후에 학교가 끝난 후 17세의 아들은 교문을 나섰고 갑자기 낯선 사람이 와서 그의 동생이 맞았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어디에 있냐고 묻자 그 남자는 그를 데리고 갈 수 있다고 말하며 곧바로 외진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나 외진 곳에 도착한 후 아들은 동생을 만나지 못하고 오히려 다른 두 사람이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중 한 사람은 원아이였습니다. 세 사람은 아들을 보면서 집안의 영업을 내놓으라고 말했지만 아들은 솔직히 이들과 부모님 간에 어떠한 일이 있는지도 모른 상황입니다. 세 사람의 기세에 눌린 아들은 집에 가서 부모님을 설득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간도 아닌 이들은 바로 비수를 꺼내서 연속으로 찌른 뒤 도망을 칩니다. 아들은 온몸에서 피가 흘러 고통을 참으면서 집 쪽으로 달려갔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한 매점 옆에서 쓰러진 아들을 발견한 행인들과 매점 주인이 경찰에 신고하고 아버지에게 문자를 보냈던 것입니다. 이후 구급차가 도착하여 아들을 실어갔습니다. 그날 밤 아들은 악화되면서 피를 토했고 이후 긴급히 하이커우로 병원을 옮겼습니다. 결국 하이커우에 도착하기도 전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겨우 17살 된 아이가 이렇게 깡패의 손에 생죽음을 당했습니다. 아들이 죽은 후 그들은 황홍파 일당이 다른 두 아들에게 손을 쓸까봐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게 되었고 그 이후로 더 이상 수산물 사업은 하지 않았습니다. 원아이는 황홍파의 보호 아래 사람을 죽였지만 아무런 처벌도 없었고 계속 황홍파의 밑에서 일하다가 2019년 1월에야 황홍파의 조직이 멸망하고 나서야 잡혔습니다. 즉 리단화의 큰아들이 사망한 지 19년이 지나서입니다. 황홍파의 부하팀 내부에서 갈등이 발생했고 일부 구성원들은 지원을 받기 위해 상대 가족을 공격 대상으로 선택했습니다. 그 당시 린 씨라는 젊은이가 찻집에서 차를 마시면서 우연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마침 그곳이 충돌 지역의 중심부였고 황홍파의 부하들은 그를 공격 대상으로 잘못 보았습니다. 린 씨는 변명도 하기 전에 달려드는 여러 사람들에 의해 칼을 맞았습니다. 더욱 화가 나는 것은 린 씨의 부모님은 사후에 더 심각한 위협에 직면했습니다. 황홍파의 부하들은 그들에게 돈 한 포대를 던지면서 집안에 살아있는 딸의 목숨을 위협하며 합의를 강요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사람들을 끔찍하게 할 뿐만 아니라 피해자 가족에게 2차적인 피해를 줍니다. 린씨 가족은 격분하지만 눈물을 참으며 다른 아이의 안전을 위해 양보하고 합의를 해줬습니다. 창장현 주민들은 생명의 참혹함을 목격함으로써 황홍파와 싸우는데 내재된 막대한 위험을 깊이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잔혹한 현실은 지역 주민들이 그와의 대립이 얼마나 심각한 결과에 직면할지를 명확히 깨닫게 했습니다. 황홍파의 잔혹한 행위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형태의 저항도 막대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임을 분명히 인식하게 했습니다. 황홍파는 매우 잔혹한 폭력 방식을 통해 창장현 전역에 의심의 여지가 없는 신호를 명확히 전달했습니다. 오직 그에게 굴복하는 것만이 실현 가능한 출로입니다. 이러한 고압적인 수단은 그의 통제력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무형 중에 강제로 수용된 현실 질서를 구축했습니다. 지속적인 폭력 시위를 통해 그는 지역에서 도전할 수 없는 권위 있는 위치를 성공적으로 구축하여 타협이 지역 주민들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생존 전략이 되게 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수단으로 구축된 사회 질서는 결국 창장현에서 특정한 권력 구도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2011년 그는 조사를 거쳐 시선을 기초파출소 소장 왕중둥에게 돌렸습니다. 그의 업무 능력과 복종성에 대한 인정을 바탕으로 그는 많은 자원을 투입하여 왕중둥을 공안국 부국장으로 승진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황홍파의 충실한 추종자로서 왕중둥은 그의 지시를 아낌없이 이행했습니다. 그는 황홍파가 운영하는 카지노, KTV 등 불법 장소가 계속 운영되는 것을 묵인할 뿐만 아니라 황홍파의 권위에 도전하려는 모든 세력을 탄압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황홍파 조직폭력단은 창장현에서 거의 30년 동안 자리를 잡아왔고 그들의 범죄 행위는 매우 다양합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황홍파는 조직적으로 고의살인, 고의상해, 집단폭행, 소란행위, 불법 구금, 불법 총기 소지, 도박장 개설, 불법 채굴, 강제거래, 공갈협박, 고리대금업, 국가간부 포섭 등 불법 범죄 활동을 저질렀습니다. 지난 20여 년 동안 그는 수백 명의 부하들이 가지고 있는 불법적인 권위를 이용하여 당당히 법황제를 설립했습니다. 2001년부터 황홍파는 점차 자신의 폭력 조직에 합법적인 외피를 입히기 시작했습니다. 38개의 회사가 차례로 설립되었고 관련 산업에는 광물, 부동산, 전당포, 엔터테인먼트, 외식 등이 포함됩니다. 겉으로는 회사지만 실제로 암암리에 하는 모든 일은 여전히 조직폭력배의 짓입니다. 어린 시절 너무 열심히 싸워서 많은 원한을 샀고 자리에 오른 후에는 노출된 장소에 감히 못 갑니다. 밖에 다닐 때도 사면에 동생들이 에워싸야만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이유는 암살당할까봐 걱정되어서입니다. 몸에는 항상 총을 소지했고 밖에 나가는 것보다 운영하는 찻집에서 대부분 시간을 부하들과 함께 보냈습니다. 거의 공개 석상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황홍파가 창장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횡포를 부려왔는데 설마 지역정부 경찰이 전혀 몰랐을까요? 작은 현이고 이렇게 큰 폭력 조직인데 어떻게 모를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누군가로부터 보호를 받기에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황홍파 조직은 차례로 30억 원 이상을 들여 창장현 인민대표대회 주임, 부현장, 검찰장, 공안국 국장, 공안국 정치위원, 부국장, 형사대 대대장 등을 차례로 매수하여 자신의 보호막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황홍파가 수사 및 단속을 회피하도록 도와주어 이 조직이 약 30년 동안 불법 범죄 활동을 실행하게 했습니다. 2018년 초 국가는 정부 및 관련 부서의 지도자들과 사회 대중이 함께 참여하는 조직폭력배 소탕 작전을 시작하여 점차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국가는 이에 대해 매우 중시하며 조직폭력배 소탕 인민전쟁이라고 부르고 광범위한 대중을 동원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황홍파 조직의 좋은 시절은 곧 끝났습니다. 중앙 및 하이난성의 관련 수사팀은 수사 과정에서 주민들의 신고를 바탕으로 황홍파 조직의 대량의 범죄 정보를 발견하고 이 정보를 하이난성 공안청에 신속히 피드백했습니다. 2018년 10월 하이난성 공안청은 피드백에 따라 신속하게 행동하여 정예 경찰력을 차출하여 특별수사팀을 구성하고 중하이시 공안국의 타지역 관할을 지정하여 황홍파와 황홍밍을 중심으로 한 초대형 폭력 조직에 대해 비밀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2019년 1월 6일 저녁 하이난성 공안청은 전성에서 1,200여 명의 경찰력과 300여 대의 경찰차를 차출하여 황홍파 조직폭력단에 대한 집중 통일된 검거작전을 전개하였습니다. 황홍파와 그의 가족, 핵심 구성원 등 170여 명을 체포하였고 현장에서 60억 이상의 현금을 압수하였습니다. 그의 명의로 된 53대의 차량과 167채의 부동산도 압수되었으며 각종 진귀한 보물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추정에 따르면 황홍파의 명의로 된 자산가치 총액은 4천억 이상입니다. 이 사건은 나중에 경찰에 의해 하이난성 설립 이후 가장 많은 인원이 연루된 사건으로 정의되었습니다. 연루 범위가 가장 넓고 체포 인원이 가장 많으며 주목도가 가장 높은 폭력 조직이며 범죄 사건의 영향은 매우 악랄했습니다. 2020년 1월 13일 황홍파는 조직지도 조직죄, 고의상해죄 등 16가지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1심 선고 후 피고인 황홍파는 1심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2020년 3월 11일 하이난 고등법원은 철저한 조사 끝에 최종적으로 원심을 유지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2020년 7월 30일 황홍파는 48세의 나이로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